제1장 고철왕의 아침. 서울 강남의 화려한 빌딩 숲 사이 묘하게 이질적인 풍경이 하나 있었다. 대한민국 최고의 부촌이라 불리는 청담동 한복판, 높디 높은 주상복합 아파트들 사이에 덩그러니 남은 2층짜리 붉은 벽돌집. 담장 너머로는 잘 가꿔진 정원 대신 온갖 고철 조각과 기이한 수석들이 놓여 있었다. 그 집의 주인 78배 장필두 노인은 새벽 5시면 어김없이 눈을 떴다. 그는 대한민국 자원재활용 업계의 전설인 대성환경의 창업주였다. 리어카 하나로 시작해 연 매출 5조 원의 그룹을 일궈낸 입지전적인 인물. 하지만 10년 전 경영 일선에서 물러난 뒤 그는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갔다. 회장님, 오늘 이사회 참석은 제네시스로 준비할까요? 수행비서가 물었지만 필두는 고개를 저었다. 무슨 소리? 오늘은 은행 들렀다가 저기 성수동 공장터 좀 보고 올 거야. 그냥 포터키나 줘. 필두가 가리킨 것은 차고 구석에 박혀있는 15년 된 파란색 1톤 트럭이었다. 적재함은 녹이 슬어 붉게 변했고 시트에는 담배 냄새와 흙먼지 냄새가 배어 있었다. 하지만 필두에게 이 트럭은 롤스로이스보다 편안한 안식처였다. 옷은 또 그걸 입으시게요? 아내가 혀를 찼다. 필두가 입은 옷은 작업복 시장에서 산 10,000원짜리 등산 조끼와 무릎이 튀어나온 검은색 면바지, 그리고 밑창이 다른 운동화였다. 사람이 편한 게 최고지. 남들 보여주려고 사나? 필두는 껄껄 웃으며 트럭에 올랐다. 털털거리는 엔진 소리와 함께 트럭이 매연을 뿜으며 출발했다. 신호 대기 중 옆 차선의 스포츠카를 탄 젊은이가 트럭을 보며 인상을 찌푸리고 창문을 닫는 모습이 보였다. 필두는 쓴웃음을 지었다. 세상은 여전히 껍데기만 보고 있었다. 제2장 로열뱅크의 VIP. 목적지는 로열뱅크 청담 지점. 국내 최고의 VVIP들만 상대한다는 프라이빗 뱅킹 센터가 있는 곳이었다. 필두는 그곳에 개인 자금 3,500억 원을 예치해 두고 있었다. 오래전 고향 후배의 아들이 지점장으로 부임했을 때 도와달라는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 넣어둔 돈이었다.
후배의 아들은 이미 다른 곳으로 영전해 갔지만 귀찮음 탓에 계좌를 그대로 두고 있었다. 오늘은 만기가 된 예금의 이자 5억 원을 찾아 손주 녀석 결혼 자금으로 보태고 나머지는 재해치할 생각이었다. 트럭이 은행 주차장 입구로 들어서려던 찰나였다. 거기 스톱. 멈추세요. 형광조끼를 입은 주차관리요원 오반장이 급하게 뛰어나와 앞을 가로막았다. 그는 트럭의 낡은 범퍼와 필두의 행색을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노골적으로 미간을 찌푸렸다. 아저씨, 여기 공사하러 왔어요? 자재 납품은 뒷문으로 가요, 뒷문. 오 반장의 목소리에는 짜증이 가득했다. 아니, 은행 볼일 보러 왔소. 필두가 차창을 내리고 점잖게 말했다. 하지만 오 반장은 코웃음을 쳤다. 은행? 아저씨, 여기 로열뱅크예요. 동네 신협인 줄 아세요? 화물차는 여기 못 대요. VIP 고객님들 차 긁히면 아저씨가 물어낼 거예요? 그때 뒤에서 육중한 검은색 세단이 경적을 울렸다. 오 반장의 태도가 순식간에 바뀌었다. 아이고, 사장님 오셨습니까? 그는 필두에게 손짓하며 소리쳤다. 빨리 차 빼요. 저기 골목 끝에 공영주차장 있으니까 거기 대고 걸어오든가. 필두는 기가 찼다. 3,500억을 맡긴 은행 주차장에 차를 댈 수 없다니. 하지만 실랑이를 벌이기 싫어 차를 돌렸다. 뙤약볕 아래 10분을 걸어 다시 은행 문 앞에 섰을 때 필두의 등은 이미 땀으로 젖어 있었다. 제3장 3,000원과 3천억. 은행 내부는 서늘할 정도로 에어컨이 빵빵했다. 대리석 바닥은 거울처럼 빛났고 은은한 클래식 음악이 흘렀다. 창구 직원들은 모델처럼 세련된 유니폼을 입고 있었다. 필두가 번호표를 뽑고 소파에 앉자 옆에 있던 밍크코트를 입은 중년 여성이 불쾌하다는 듯 자리를 옮겼다. 필두의 옷에서 나는 옅은 기름 냄새 때문인 듯 했다. 104번 고객님. 호출벨이 울렸다. 필두가 다가간 곳은 5번 창구. 명찰에는 대리 최수진이라고 적혀 있었다. 깐깐해 보이는 인상의 그녀는 필두를 보자마자 표정이 굳어졌다. 인사도 미소도 없었다. 무슨 업무세요? 사무적인 말투였다. 모니터에서 눈을 떼지도 않았다. 주차권 좀 주시오. 차를 못 대게 해서 멀리 대고 왔더니 주차비가 꽤 나오겠어. 필두가 땀을 닦으며 말했다. 최수진 대리는 그제야 필두를 쳐다보았다.
그녀의 눈빛에는 겨우 주차권 때문에 라는 경멸이 스쳐 지나갔다. 고객님, 주차권은 은행 업무를 보셔야 드립니다. 입출금이나 상품 가입하실 거 있으세요? 그럼 돈 좀 찾읍시다. 얼마 뽑으면 주차권 주나? 최소 100만 원 이상 거래하셔야 해요. 통장은요? 안 가져왔는데. 신분증이면 되지. 필두가 낡은 가죽 지갑에서 주민등록증을 꺼내 건넸다. 최 대리는 지갑 틈새로 보이는 꼬깃꼬깃한 1,000원짜리 몇 장을 보고는 피식 웃음을 터뜨렸다. 옆자리에서 서류를 정리하던 강민혁 과장이 그 소리를 듣고 끼어들었다. 최 대리, 왜 그래? 아니에요, 과장님. 이 할아버지가 주차권 받으려고 100만 원을 찾으신다네요. 강 과장이 필두를 힐끔 보더니 비꼬듯 말했다. 할아버지, 100만 원 있으세요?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그냥 가시죠. 뒤에 다른 분들 기다리시는데. 사실 대기 고객은 아무도 없었다. 필두의 얼굴이 붉어졌다. 모욕감보다도 사람을 겉모습으로 재단하는 그들의 태도에 분노가 치밀었다. 내 돈 내가 찾겠다는데 말이 많구만. 얼마나 찾으면 되겠소? 필두의 목소리가 낮게 깔렸다. 강 과장은 킬킬대며 말했다. 글쎄요. 한 3,000원? 차비나 하시게. 직원들 사이에서 작은 웃음소리가 퍼졌다. 필두는 눈을 감고 심호흡을 했다. 그리고 눈을 떴을 때 그의 눈빛은 고철을 녹이는 용광로처럼 이글거리고 있었다. 좋아. 그럼 전액 인출해 주시오. 네. 최 대리가 되물었다. 내 계좌에 있는 돈 몽땅 다 빼달라고. 지금 당장. 최 대리는 한숨을 내쉬며 키보드에 손을 올렸다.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잔액이 얼마 안 되시면 수수료 제하고. 그녀가 엔터키를 눌렀다. 순간 정적이 흘렀다. 타닥타닥거리던 키보드 소리가 멈췄다. 최 대리의 눈동자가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녀는 모니터에 얼굴을 가까이 댔다. 그러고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안경을 고쳐 썼다. 어? 어? 옆에서 낄낄대던 강 과장이 의아해하며 모니터를 들여다보았다. 왜 그래? 잔액 부족이야? 3,000원도 없는 거. 강 과장의 입이 떡 벌어졌다.
그는 자신의 눈을 비비고 다시 숫자를 세어보았다. 1, 10, 100, 1000, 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예금주 장필두 잔액 3,542억 원. 3,542억 원. 그것은 이 지점 전체 수신고의 30%에 달하는 금액이었다. 제사장 파국. 이게 전산 오류인가? 강 과장의 목소리가 염소처럼 떨렸다. 그때 창구 안쪽 지점장실 문이 벌컥 열렸다. VVIP 전담 알림 시스템이 작동한 것이다. 최석훈 지점장이 헐레벌떡 뛰어나왔다. 그는 평소 깍듯하게 모시던 재벌 회장들이 왔을 때보다 더 다급해 보였다. 무슨 일입니까? 어느 분이 오셔? 지점장은 창구 앞에 서 있는 남루한 노인을 보고 멈칫했다. 하지만 모니터의 숫자를 확인한 순간 그의 안색은 백지장처럼 하얗게 질렸다. 그는 장필두라는 이름을 기억해냈다. 본사에서도 절대 건드리지 말 것이라고 리스트에 올려둔 전설적인 현금 부자. 아이고, 장 회장님, 몰라 뵀습니다. 지점장 최석훈입니다. 지점장이 90도로 허리를 굽혔다. 이마가 바닥에 닿을 정도였다. 로비가 술렁거렸다. 최 대리와 강 과장은 의자에서 일어나지도 못한 채 얼어붙어 있었다. 회장님? 최 대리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다. 방금 자신이 3,000원 운운하며 비웃었던 노인이 이 은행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거물이라니. 지점장 양반 직원 교육을 아주 잘 시켰더구만. 필두가 차갑게 말했다. 주차권 하나 받으려면 100만 원이 있어야 하고 겉모습이 이러면 3,000원도 없을 거라고 비웃는 게 이 은행의 방침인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얘들아 뭐해? 당장 나와서 무릎 꿇지 않고. 지점장의 호통에 최 대리와 강 과장, 그리고 밖에서 상황을 파악하고 뛰어온 오 반장까지 셋이 필두 앞에 나란히 무릎을 꿇었다. 회장님 잘못했습니다. 제 눈이 삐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제발. 필두는 그들을 내려다보았다. 통쾌함보다는 씁쓸함이 앞섰다. 일어서시오. 사과는 됐고 내 돈이나 빨리 내주시오. 다른 은행으로 옮길 테니. 회장님, 3,500억을 지금 빼시면 저희 지점은 문을 닫아야 합니다. 제발 선처를. 지점장이 바짓가랑이를 잡고 매달렸지만 필두의 결심은 확고했다. 내 돈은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는 곳에는 단 1분도 맡겨둘 수 없네.
그날 오후 로열뱅크 청담 지점은 아수라장이 되었다. 3,500억 원의 인출 소식이 아름아름 퍼지자 불안감을 느낀 다른 고액 자산가들도 줄줄이 예금을 인출하기 시작했다. 이른바 뱅크런의 축소판이었다. 일주일 뒤 로열뱅크 청담 지점은 영업정지 처분을 받았다. 본사의 감사가 시작되었고 지점장은 해고, 최 대리와 강 과장, 그리고 오 반장 역시 징계 해고를 피할 수 없었다. 화려했던 은행 건물에는 임대문이라는 현수막만이 쓸쓸하게 나부꼈다. 제5장 몰락한 자들의 겨울. 1년이 지났다. 겨울바람이 매서운 날이었다. 필두는 여느 때처럼 낡은 트럭을 몰고 시내를 지나고 있었다. 신호 대기 중 창밖으로 낯익은 얼굴이 보였다. 어느 허름한 분식집 앞 김이 모락모락 나는 떡볶이 판을 닦고 있는 여자. 최수진이었다. 그녀의 손은 붉게 트고 갈라져 있었다. 화려한 네일 아트는 온데간데 없었고 명품 유니폼 대신 기름때 묻은 앞치마를 두르고 있었다. 그 옆 건물의 공사 현장. 무거운 시멘트 포대를 짊어지고 나르는 사내. 강민혁이었다. 땀과 먼지로 뒤범벅된 그의 얼굴은 예전의 오만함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지쳐 보였다. 그리고 상가 건물 주차장. 경광봉을 들고 추위에 떨며 지나가는 차들에게 깍듯이 인사하는 남자. 오반장이었다. 그는 경차든 화물차든 상관없이 들어오는 모든 차에 90도로 인사하고 있었다. 필두는 차를 세우고 그들을 지켜보았다. 통쾌할 줄 알았는데 마음 한구석이 묵직했다. 그들은 대가를 치렀다. 오만함의 대가는 혹독했고 그들은 바닥에서부터 다시 삶을 배우고 있었다. 필두는 분식집으로 들어갔다. 떡볶이 1인분 주시오. 최수진이 고개를 들었다. 그리고 필두를 보자마자 떡볶이 국자를 떨어뜨렸다. 회장님. 그녀의 눈에 눈물이 차올랐다. 당장이라도 도망치고 싶은 표정이었다. 그냥 손님이네. 떡볶이 주시오. 필두는 묵묵히 떡볶이를 먹었다. 최수진은 죄인처럼 고개를 숙인 채 서 있었다. 맛있군. 예전 은행 커피보다 훨씬 나아. 계산을 하고 나가려는데 최수진이 울먹이며 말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했습니다. 그때는 제가 미쳤었습니다.
필두는 잠시 멈칫했다가 아무 말 없이 가게를 나섰다. 그리고 공사 현장의 강민혁, 주차장의 오 반장까지 차례로 멀리서 지켜보았다. 그들은 변해 있었다. 땀의 가치를, 사람의 귀함을 몸으로 배우고 있었다. 제6장 두 번째 기회. 또다시 6개월이 흘렀다. 망했던 로열뱅크 건물이 팔렸다는 소문이 돌았다. 새로운 주인이 그곳에 상생저축은행이라는 간판을 달았다. 어느 날 최수진, 강민혁, 오반장 앞으로 등기 우편이 하나씩 도착했다. 면접 통지서였다. 발신인은 상생저축은행. 그들은 의아해하며 지정된 날짜에 은행으로 향했다. 은행 문을 열고 들어선 그들은 깜짝 놀랐다. 면접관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장필두 회장이었기 때문이다. 어서 오시오. 필두가 인자한 미소로 그들을 맞이했다. 세 사람은 얼어붙어 말을 잇지 못했다. 회장님, 저희를 왜? 강민혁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자네들을 지난 1년 넘게 지켜봤네. 떡볶이를 팔면서 시멘트를 나르면서 추운 날 주차 관리를 하면서 자네들은 많이 변했더군. 필두가 찻잔을 내려놓으며 말을 이었다. 나는 실패한 사람을 버리지 않아. 실패를 모르고 오만한 사람을 싫어할 뿐이지. 자네들은 바닥을 경험했어. 돈이 아니라 사람이 중요하다는 걸 이제는 알 거라고 믿네. 최수진이 울음을 터뜨렸다. 강민혁과 오 반장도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훔쳤다. 이 은행은 서민들을 위한 은행이야. 겉모습이 허름한 노인, 작업복 입은 노동자, 시장 상인들. 그들이 우리의 VIP네. 자네들이라면 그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 거라고 생각해서 불렀어. 다시 한번 일해볼 텐가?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회장님. 목숨 걸고 일하겠습니다. 오 반장이 오열하며 외쳤다. 에필로그 진정한 VIP. 3년 후 상생저축은행 청담 본점은 이 지역의 명소가 되었다. 이곳은 문턱이 없기로 유명했다. 리어카를 끄는 할머니가 들어와도 배달 오토바이를 탄 청년이 들어와도 직원들은 깍듯이 인사하고 시원한 물을 건넸다. 로비 매니저가 된 오 반장은 누구보다 밝은 미소로 주차 안내를 했다. 어서 오십시오. 트럭이요? 아이고, 넓은 자리에 대시면 됩니다. 객장 책임자가 된 강민혁 팀장과 최수진 지점장은 고객의 손을 잡고 상담했다. 어머님, 쌈짓돈 모으시느라 고생 많으셨네요.
제일 이자 높은 걸로 해드릴게요. 어느 화창한 오후 낡은 파란색 트럭 한 대가 은행 앞에 멈춰섰다. 작업 조끼를 입은 장필두 회장이 차에서 내렸다. 직원들이 일제히 일어나 그를 향해 고개를 숙였다. 어서 오십시오, 회장님. 그 인사는 권력에 대한 복종이 아니었다. 사람에 대한 존경이었다. 필두는 직원들을 보며 흐뭇하게 웃었다. 그래, 다들 고생이 많구만. 아, 근데 나 주차권 하나만 줘. 이번엔 공짜지. 은행 안에 유쾌한 웃음소리가 가득 찼다. 필두는 창밖으로 쏟아지는 햇살을 바라보았다. 진정한 부란 통장에 찍힌 숫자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에 있음을 그는 다시금 깨달았다. 낡은 트럭이 다시 시동을 걸었다. 그 거칠고 투박한 엔진 소리가 오늘따라 경쾌한 클래식 음악처럼 들려왔다. 트럭이 멀어지자 은행 유리문 앞에 나란히 서 있던 세 사람 최수진, 강민혁, 오 반장은 약속이라도 한 듯 오랫동안 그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강남의 매끈한 도로 위 수억 원을 호가하는 날렵한 세단들 사이에서 낡고 투박한 1톤 트럭은 유독 느리게 움직였다. 짐칸에서는 덜컹거리는 소리가 났고 배기관에서는 희뿌연 매연이 흩어졌다. 예전 같았으면 눈살을 찌푸리며 고개를 돌렸을 그 풍경이 지금 그들의 눈에는 세상 어떤 명차의 행렬보다 웅장해 보였다. 최수진이 주머니에서 꼬깃꼬깃해진 휴지 조각 하나를 만지작거렸다. 1년 전 그녀가 장 회장에게 던지듯 건넸던 출금 신청서의 사본이었다. 그녀는 그것을 부적처럼 지니고 다녔다. 다시는 사람을 숫자로 읽지 않겠다는 다짐이었다. 지점장님. 오 반장이 젖은 눈가를 훔치며 입을 열었다. 참 이상하죠. 저 낡은 트럭이 왜 저렇게 빛나 보일까요? 최수진은 엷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껍데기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것이 진짜니까요. 그녀는 다시 은행 안으로 시선을 돌렸다. 객장에는 낡은 점퍼를 입은 노인과 시장 바구니를 든 아주머니가 마주 앉아 웃음꽃을 피우고 있었다. 차가운 에어컨 바람 대신 사람의 온기가, 돈 냄새 대신 사람 냄새가 공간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그곳은 더 이상 차가운 금고가 아니라 누군가의 희망을 지키는 따뜻한 안식처였다. 한편 테헤란로의 꽉 막힌 도로 위. 장필두 회장은 라디오 볼륨을 조금 높였다.
흘러나오는 옛 가요 흥얼거리며 그는 룸미러를 힐끔 쳐다보았다. 거울 속 작아진 은행 간판이 석양을 받아 황금빛으로 반짝이고 있었다. 그는 조수석 글로브 박스를 열어 방금 받은 주차권을 툭 던져 넣었다. 그곳에는 이미 수십 장의 주차권이 쌓여 있었다. 그 종이 조각들은 그가 잊지 않으려 했던 초심이자 이제는 그가 변화시킨 사람들의 증명서였다. 허허, 오늘따라 차가 잘 나가는구만. 필두는 투박한 손으로 반질반질 다른 핸들을 쓰다듬었다. 낡은 트럭은 붉게 물드는 노을 속으로 화려한 도시의 숲을 가로지르며 천천히 그러나 묵직하게 나아갔다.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게 빛나는 별처럼.